네, 제가 운전을 하면서 일을 해요. 근데 어느 날은 운전을 하고 있는데 눈에서 눈물이 나고 막 아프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제가 일을 끝내야 하기 때문에 운전을 멈출 수는 없잖아요. 그렇다고 끼고 있던 콘택트 렌즈를 빼게 되면 운전을 할 수가 없고, 그래서 이제 선려화를 심었어요. 선려화를 심었더니 진짜 거짓말같이 눈물이 멈추고 눈이 안 아픈 거예요. 그래서 겨우 이렇게 일을 끝마치고 사무실로 복귀를 했죠. 그랬더니 저희 팀장님께서 언니 눈이 빨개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제가 오늘 좀 그렇다 그러고 이제 귀가를 했어요. 그래서 집에 와서 오자마자 제일 먼저 렌즈를 먼저 뺐거든요. 렌즈를 빼고 렌즈를 확인해 보니까 이 콘택트 렌즈 끝이 밥알 크기만큼 떨어져 나가 있는 거예요. 보통 렌즈를 깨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렌즈에 기스만 나도 치명적이거든요. 근데 밥알 크기만큼 떨어져 나갔는데 제 눈이 멀쩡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놀랐어요. 아, 선려화가 이렇게 대단하구나 하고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제가 이제 또 운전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걱정이 돼서 집중적으로 이제는 망막 그리고 홍채 그리고 내 세포 하나하나 세밀세밀하게 아주 선려화를 심고 합의를 하면서 수행을 했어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아무렇지도 않고 병원에 안 가고 낫게 되었네요. 예, 저희 포정님께서 어느 날 전화를 주셨어요. 어느 날 밤에 박도생님이 코로나에 걸려서 숨을 쉴 수 없을 정도로 폐가 아프다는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 가고 있는데 좀 선려화를 좀 심어줄 수 없느냐. 포정님이 전화를 받고 박도생님께 이렇게 선려화를 심어줬어요. 그래서 그 다음 날 가서 선려화 심어준 재감님하고 저하고 이게 체험을 공유하게 됐거든요. 그랬더니 재감님께서 그러시는 거예요. 박도생님 폐에 선려화를 심었더니 모닥불에 종이가 타듯이 선려화가 막 타들어가기 시작하더래요. 그래서 계속 선려화를 심었더니 그 빨간 폐가 나중에는 이제 가라앉으면서 폐가 괜찮아지더라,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제 고비는 넘겼나 보다. 그리고 이틀 후에 박도생님께서 저희한테 직접 전화를 주신 거예요. 직접님, 폐가 또 아프기 시작합니다. 좀 선려화를 심어 주십시오. 그래서 이제 전화를 끊고 선려화를 심어 드렸어요. 그랬더니 그 다음날 전화를 주셨어요. 직접님, 저 폐에 사진을 찍었더니 폐가 깨끗해져서 지금 퇴원해요 하면서 너무 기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선려의 대단함을 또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예, 저는 대전에서 근무를 했고요. 딸은 대구에서 학교 생활을 했었어요. 그래서 주로 낮에 통화를 한 번씩 하는데 어느 날 딸이 전화가 와서 아빠 몸에서 열이 너무 많이 나. 어떡하지? 그래서 너 어디냐고 물어보니까 집이라고 해서 집에 있는 가정신단의 앞에 앉으라고 했어요. 앉고 저도 사무실에서 앉아서 아, 우리 딸에게 내가 선려화를 한번 보내봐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상단에 있는 선려화를 뽑아서 집에 딸이 앞에 앉아있다 생각하고 정단에 선려화를 다시 그대로 꼽는다 생각을 하고 심어서 분합을 했어요. 그렇게 분합을 하고 저도 시천주주 태을주를 읽고 딸도 같이 시천주주 태을주를 읽으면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갑자기 한 10분 정도 지나니까 딸의 몸에서 열이 나던 것들이 뭔가 빠져나가고요. 갑자기 아 뜨거워! 하면서 뭐가 하나 나갔어요. 그렇게 하면서 딸에게 전화를 거니까 아빠 몸이 너무 좋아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제가 몸이 안 좋고 목도 막 따가울 때 멀리 계신 아빠께 전화로 아빠 저 몸이 안 좋아요 라고 말씀드리니 아빠께서 그럼 같이 수행하자 라고 해서 수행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니 아빠께서 보내주신 선려화가 정단으로 슝 하고 들어오면서 온몸이 따뜻해지고 목도 막 덜 따갑고 그러더라고요. 전에도 아빠가 선려화를 보내주시면 시원하고 아픈 게 사라지는 느낌이었는데 지난번에도 그랬더라고요.
후천 조화신선 수행법을 통해서 멀리 있던 가족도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 것에 항상 감사히 여기고 이 수행법을 내려주신 상제님과 태모님을 위시한 칠위성령님과 특히 이 수행법을 세세하게 가르쳐 주시는 종도사님의 은혜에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